커피 한 잔의 시간, 우리 건강을 좌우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? 호주의 잭 터너 박사는 커피를 마시는 시간대에 따라 긍정적이거나 부정적인 효과가 나타날 수 있다고 강조합니다. 기상 후 삼십에서 육십 분 이내, 그리고 잠자기 여섯 시간 전은 커피를 피해야 할 최악의 시간대로 꼽히는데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? 반면 기상 후 구십 분 두 시간 이후와 점심 식사 후 한두 시간 뒤는 커피를 마시기에 최고의 시간대라고 합니다. 아침에 눈을 뜨고 삼십에서 육십 분 이내, 우리 몸은 각성과 집중을 돕는 코르티솔 호르몬을 가장 많이 분비합니다. 이때 커피의 카페인이 부신을 자극하면 코르티솔이 과도하게 분비되어 몸이 지나친 자극에 노출됩니다. 이 습관이 반복되면 스트레스 조절 능력이 저하되고 피로가 누적될 수 있습니다. 심장 박동과 혈압이 올라가며 신경이 과하게 흥분되는 부작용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. 더불어 몸이 코르티솔을 분비하지 않아도 카페인만으로 각성을 느끼게 되어 점차 자연스러운 각성 능력마저 떨어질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아침 기상 직후 커피는 피하는 것이 현명합니다. 또한 잠자기 여섯 시간 전에도 커피를 삼가야 합니다. 카페인의 평균 반감기가 여섯 시간이기 때문에 오후 네 시에 커피를 마셨다면 밤 열 시에도 여전히 몸 안에 오십 밀리그램의 카페인이 남아있을 수 있습니다. 카페인은 졸음을 유도하는 신경전달 물질인 아데노신의 분비를 막아 뇌를 자극합니다. 이로 인해 잠자리에 들어도 숙면을 방해받고 쉽게 잠들지 못할 수 있습니다. 그렇다면 언제 커피를 마시는 것이 가장 좋을까요? 바로 기상 후 구십 분에서 두 시간 이후가 적기입니다. 이 시간에는 코르티솔 분비가 떨어지기 시작해 자연각성이 끝나고 카페인의 효과를 제대로 볼 수 있습니다. 아침 직후보다 위장도 깨어 있어 위 점막 자극이 덜하니 커피가 부담스럽지 않습니다. 예를 들어 오전 일곱 시에 일어났다면 오전 아홉 시 반에서 열한 시 반 사이가 최적의 커피 타임입니다. 이때 커피를 마시면 아데노신 분비를 차단해 집중력을 높일 수 있습니다. 또 다른 최고의 시간은 점심 식사 후 한두 시간 뒤입니다. 이때 커피 한 잔은 식곤증을 막고 업무 효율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.